목포에서 임성, 목포 임성에서 보성 간 철도 개통으로 부산에서 목포로 잇는 남해안 철도가 완성됐습니다. 앞으로 관광과 산업, 물류 등 다양한 분야에서 새로운 교류의 물꼬를 터야 하는 과제가 남아 있습니다. 김윤 기자가 의미와 과제를 짚어봤습니다.
목포에 처음으로 철도가 운영된 것은 천구백십사 년 서대전에서 목포역을 잇는 열차가 개통되면서입니다. 부산은 이보다 구 년 앞선 천구백오 년 서울과 부산을 잇는 경부선이 운행되면서 한국 철도 역사가 시작됩니다. 목포역을 기준으로 보면 호남선과 경부선의 종착역이 철도로 연결된 것은 백십일 년 만입니다. 경상도와 전라도를 가로지르는 철도 구간으로 계산하면 더욱 의미가 커집니다. 경전선 시초인 삼랑진역에서 마산역까지 구간이 천구백오 년 개통됩니다. 국토 서남단인 목포에서 동남단인 부산까지 철도로 연결되는데 백이십 년이란 시간이 걸려 기네스북감이라는 분석도 나옵니다. 목포 임성리에서 보성 구간만을 놓고 보면 이십삼 년이 걸렸습니다. 지난 이천이 년 기본 설계가 완성됐지만 사업성이 부족하다며 이천칠 년부터 십오 년 이월까지 공사가 중단되기도 했습니다. 이 기간 감사원 감사와 타당성 재조사가 이루어지는 등 우여곡절을 겪기도 했습니다. 어렵게 어렵게 완성된 남해안 철도는 여전히 해결해야 할 과제도 많습니다. 우선 전철화가 되지 못한 보성에서 순천까지 전철화 사업입니다. 이 구간 때문에 디젤 기관차가 운영되고 있어 전철화 사업이 시급한 실정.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전철화를 목표로 공사를 추진하고 있지만 가능한 앞당겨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이제 비전철 구간으로 남아있는 이제 보성에서 순천 구간을 전철화하는 사업을 어, 계획 기간인 삼십 년 내에 완공을 해가지고 어, 국가적으로 전체 유자망 국가철도망 계획을 완성을 하게끔 노력하겠습니다.
전철화를 앞당기기 위해서는 목포에서 부산 간 철도를 이용한 활발한 교류가 필요합니다. 평일 팔 회와 주말 십 회인 운행 횟수를 늘리기 위해서는 목포와 부산은 물론 경남과 전남도가 관광 분야 등에서 탑승객을 늘릴 다양한 상품을 개발하고 협력해야 합니다. 엠비씨 뉴스 김윤입니다.